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이 갱신된 개인정보 보호 방침에 동의하지 않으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다고 공지했다. 메타가 이용자들에게 필수적으로 동의를 요구한 것은 개인정보의 수집 및 이용, 개인정보의 제공, 개인정보의 국가 간 이전, 위치 정보, 개인정보 처리 방침 업데이트, 이용 약관 등이다. 만약 이를 모두 동의하지 않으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왓츠앱 등 메타 관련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게 된다. 이번 개인정보 처리 방침 갱신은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하지만 북미와 유럽은 물론 인도 이용자들에게도 필수 동의를 요구하지 않은 데에 비해 한국 이용자에게는 필수 동의를 요구해 강한 반발을 사고 있다. 메타는 동의 절차는 한국의 개인정보 처리 기대치를 맞추기 위한 수단이라고 밝혔다. 이 정도까지 개인정보가 방대하게 넘어가는지 몰랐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삭제할지 진지하게 고민 중이다. 한국 이용자를 기만하는 행위다. 등 메타의 무리한 개인정보 수집 방침에 탈퇴 열풍이 불고 있는 것. 이용자뿐만 아니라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 경실련, 참여연대, 한국소비자연맹 등 38개 시민사회단체들에서 24일 공동 입장문을 통해 메타는 이용자에 대한 협박을 중단하고 정보 주체 권리를 존중하라고 발표했다. 또한 개인정보위원회는 메타에서 수집하는 이용자의 개인정보가 서비스 제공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정보인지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처럼 한국 이용자와 시민사회단체, 개인정보위원회까지 메타의 개인정보 요구에 대한 강한 대응을 예고한 가운데 메타는 오는 26일에 강행하려던 개인정보 처리 방침 업데이트를 내달 9일로 연기했다. 남유진 기자, 허프커리어@gmail.